레이시온사는 망했습니다. 팰렁스로 갑질을 하다 잠자는 호랑이를 깨운 것입니다. 한국이 CIWS-2 개발을 시작했는데요. CIWS-2가 개발되면 기관포형 CIWS 시장은 한국이 모두 잠식하게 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초음속 대함 미사일 시대가 지속된다고. 극초음속 미사일이 개발되고 있지만 양산되더라도 엄청난 가격과 덩치 때문에 제한된 전함에게만 사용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바다를 지배하는 미사일은 초음속 미사일입니다. 초음속 미사일 시대가 도래하면서 CIWS도 변화하고 있는데요. 아음속 미사일 대응용이었던 기관포형 CIWS에서 초음속 미사일 요격을 위해 미사일형 CIWS로 바뀌고 있습니다. 기관포형 CIWS는 팰렁스가 독점하고 있는데요. 개발 당사국인 미국도 최신함은 팰렁스 대신 C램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팰렁스는 지속적인 개선을 통해 마하 2.5 속도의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데요. 20mm 포탄의 약한 화력 때문에 요격에 시간이 걸립니다. 영국 해군이 프랑스판 하푼인 엑조세 미사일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요격은 했지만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격추해 파편 피해를 입었습니다. 엑조세 미사일이 아음속 미사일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따라서 20mm의 팰렁스는 미래 해상 전장에서 효용성이 떨어집니다. 레이시온사는 2020년 미 해군과 팰렁스 총신을 25mm로 늘리고 유효 사거리를 기존의 1.5km에서 3km로 늘리는 성능 개량 사업 계약을 맺었지만 아직 25mm가 장착된 팰렁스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팰렁스는 하나의 목표물을 끝까지 추적하기 때문에 사실상 한 번의 교전에 한 발의 미사일만 요격할 수 있습니다. 기관포형 CIWS의 단점인 화력, 사거리, 다목표 대응 능력을 개선하기 위해 개발된 것이 램 미사일입니다. 램은 개발 당시 반응 속도와 운용성 등 회전식 발사대의 장점으로 주목을 받았지만 회전하는 시간만큼의 지연 시간이 발생하고 회전 공간과 미사일 후폭풍 때문에 후방의 여유 공간이 필요한 단점이 부각되면서 수직 발사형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의 기동성이 향상되자 램의 입지가 좁아졌는데요. 그 해결책으로 등장한 것이 바로 C램입니다. 팰렁스의 기관포 대신 램이 들어갔는데요. C램은 기동성이 미사일보다 뛰어나 요격률 95%에 이르는 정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레이더를 지니고 독립적으로 가동되는 자율형입니다. 미국이 미사일 발사대 형태의 CIWS로 변하고 있는 반면 러시아는 기관포와 대공 미사일을 결합한 CIWS를 사용하는데요.
30mm 개틀링 2문과 총 8문의 대공미사일 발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32발의 예비 미사일을 신속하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카시탄이라는 초기형과 레이더와 광학 장비를 탑재한 최신형 팔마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는 점차 기관포형이 아니라 미사일과의 결합 혹은 미사일형 CIWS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왜 기관포형 CIWS를 개발하는 것일까요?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한국 CIWS의 모든 것. 한국이 개발 중인 CIWS-2는 골키퍼의 30mm 기관포를 그대로 사용해 신뢰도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대공포의 가장 중요한 점은 신뢰성입니다. 한국 CIWS 원인 노봉은 높은 정확도와 긴 사거리를 가졌음에도 해군에게 환영받지 못했는데요. 왜냐하면 노봉은 초당 10발을 발사하는데 불과 몇십 발 발사하고 불발탄이 걸려 처리하는데 10분 넘게 걸리니 싫어했죠. CIWS-2는 그런 문제를 원천 봉쇄하기 위해 골키퍼의 함포 체계와 동일한 포신 및 급탄 장치를 개발합니다. LIG 넥스원이 선택받은 이유도 노봉에서 크게 대인 해군에서 신뢰성을 중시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사실 골키퍼의 사격 통제 시스템이 전함의 전투 시스템과 충돌해 사격 도중에 사격이 중단되는 등의 오작동을 보였는데요. 한화가 최신함들의 전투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선택될지 정말 알 수 없었습니다. LIG 넥스원이 골키퍼 창정비를 하면서 골키퍼 상세 설계도면과 다양한 기술 자료를 확보한 것이 크게 작용해 LIG 넥스원이 CIWS-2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재밌는 점은 한화 관계자가 자신들은 2025년까지 CIWS-2를 개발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한화보다 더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있는 LIG 넥스원이 2030년까지 개발하는 CIWS가 단순히 30mm 기관포만 달고 있을까요? CIWS-2와 3의 개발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CIWS-2는 30mm 기관포를 달고 급한 FFX 배치 3에 탑재되고 레일건이나 레이저를 단 CIWS-3는 KDDX에 탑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LIG 넥스원 관계자는 CIWS-2의 다른 옵션과 기능이 추가될 수 있다고 언지를 주었고요. 2005년 골키퍼 개선 사업에는 겨우 500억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이 소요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3,200억 원이 책정되었습니다. 개량과 개발의 차이가 있겠지만 의심스럽습니다. 레이저라면 한화에서 CIWS를 개발했을 가능성이 높으니 레일건이 장착될 가능성이 높다고 추측합니다. 레일건이 아니더라도 30mm 기관포의 업그레이드도 기대되는데요.
그동안 골키퍼는 63문밖에 생산하지 못해 성능 개량을 못했습니다. 2021년 골키퍼 생산국인 네덜란드의 국방과학기술 순위는 15위이고 한국은 9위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한국의 화포 기술력은 세계 4위로 인정받고 있어 성능 개량 후에 30mm 기관포의 성능이 기대됩니다. 미국은 25mm 기관포로 사거리 5km에 유효 사거리 3km를 개발하고 있고 러시아 카슈탄의 30mm 게틀링은 유효 사거리가 5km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신형 30mm 기관포인데 그보다는 나은 성능이겠죠. 현대위아에서 30mm 기관포의 국산화에 나섰는데요. 국산 기관포를 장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CIWS-2에는 KU 밴드 AESA 레이더를 장착하는데요. KU 밴드 레이더는 정밀 탐지가 가능한 대신 장거리 탐지는 힘듭니다. 일반적으로 200km의 탐지 거리를 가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골키퍼의 해상 목표 유효 사거리가 12km이니 탐지 거리는 충분합니다. 골키퍼의 최대 사거리를 3km로 알고 있는데요. 유효 사거리 2km의 최대 사거리 3km는 대함미사일을 목표로 했을 때의 사거리를 말합니다. 북한이 모든 공방급 공기부양정을 동원하면 한 번에 4천에서 6천 명의 병력을 상륙시킬 수 있는데요. 공방급보다 작은 남포급 공기부양정도 140여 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습작전에 대비해 아파치 헬기와 검독수리 고속정이 배치됐는데요. 검독수리 고속정에는 12.7mm 원격 사격 통제 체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12.7mm는 화력이 약하다는 비판이 있고 공방급 공기부양정에는 30mm 기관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후에 CIWS-2의 성공적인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검독수리 고속정에 장착되어 북한의 공방급 공기부양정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개의 독립된 레이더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4개의 감시 레이더와 1개의 사격 통제를 위한 레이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AESA 레이더는 마하 3의 속도로 움직이는 소형 표적도 충분히 추적해 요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소형 표적이라 했으니 대형 표적의 경우는 마하 3 이상도 얼마든지 추적 요격할 수 있다는 말이겠죠. 골키퍼가 마하 2 이상 속도의 미사일을 요격할 수 없었던 것은 기관포 문제가 아니라 개발 이후 개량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개발 후 개량이 꾸준히 이어져온 20mm 팰렁스가 마하 2.5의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다는 점에서 CIWS-2는 마하 3 이상의 미사일도 충분히 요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고도가 낮아져 대기 밀도가 높아지면 공기 저항으로 인해 마하 5까지 떨어지는데요. 골키퍼의 포구 속도가 마하 3.3 정도이고 마하 3 이상 추적할 수 있으니 약간의 가능성은 있어 보이네요.
전자광학 추적장치도 탑재되는데요. 주간 카메라와 열영상 센서가 장착됩니다. 골키퍼에도 전자광학 추적장치가 있었지만 사격 통제가 아니라 단순히 표적을 명중했는지 확인만 하는 용도였습니다. 자함에서 회피를 위해 chaff와 같은 기만체를 뿌리면 레이더들이 먹통이 될 수 있는데요. 전자광학 추적장치의 사격 통제 기능은 여전히 작동하죠. 실제 미국에서 팰렁스가 먹통이 되어버린 사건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전자광학 추적장치는 AESA 레이더를 보조하면서 극한의 상황에서도 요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방사청은 CIWS-2를 항공기, 초음속 대함 미사일, 드론에 대한 대공 방어는 물론이고 소형 수상 함정이나 침투 고속정에 대한 근접 수상 방어도 가능하게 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바다에서 잠수함 빼고 다 대응할 수 있게 만듭니다. 대공포 기반의 CIWS는 즉각적인 반응을 위해 일단 쏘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근처에 접근하는 아군을 오인해서 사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격 통제 장치가 얼마나 정확한가가 중요한데요. 골키퍼는 수동으로 조작되었지만 CIWS-2는 자동, 수동, 반자동 모드로 유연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사고 가능성이 낮아졌습니다. 전함의 전투 시스템과의 충돌을 걱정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LIG넥스원은 CIWS-2 전용 사격 통제 기술을 확보하고 있으며 운용 중인 CIWS는 이미 수십 척의 함정에서 전투관리 체계와 연동해 운용 중이므로 CIWS-2의 함정 통합에도 전혀 어려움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기관포형 CIWS의 약점인 파괴력, 사거리, 다목적 대응 능력 모두 30mm 한국 CIWS-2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팰렁스보다 2배 이상의 파괴력을 가지고 있고 사거리는 최소 3km 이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팰렁스와 달리 골키퍼는 일정 탄을 발사하면 다음 타켓으로 넘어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여러 목표물에 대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AESA 레이더가 5개가 달린 이유도 교전을 하면서 사방을 탐색해 다음 타켓을 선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보다 빨라진 반응 속도가 동시 교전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실시간으로 자동 탄착 수정이 가능해 발사 후 2에서 5발 안에 명중시킬 수 있습니다. CIWS-2가 성공적으로 개발돼 전 세계 CIWS의 대명사가 될 것을 믿고 CIWS-3는 레일건이나 레이저가 장착되기를 바라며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